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이제이성형외과 홍진주 원장입니다.
김학영.
오늘 여러분들이 기다리셨던 <laughs> 김학영 원장님 드디어 출연했습니다. 아니 진짜 나올 때마다 김학영 선생님 언제 나오냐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얼굴이 나이 들수록 커지는데 그 커진 얼굴을 줄이는 그런 리프팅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학영입니다. 여러분, 안면거상 수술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안면거상 수술이 일단 일반적으로 이렇게 리프팅을 하는 수술인데 얼굴이 작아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우리가 안면거상이랑 일반적으로 비교되는 수술이 이제 실리프팅을 많이 얘기하는데요. 실리프팅은 그냥 일반적으로 처진 조직을 위치를 바꿔주는 그런 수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뭐 밀착이라든지 남는 조직의 제거가 없기 때문에 사실은 리프팅은 될지언정 얼굴이 축소되는 것에는 조금 한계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죠. 사실 얼굴이 나이 들어서 이렇게 처지면서 골격하고 연부 조직이 이렇게 느슨하게 되니까 사실 젊었을 때보다 훨씬 커지거든요. 예전에 내가 항상 그 예를 드는 게 송해 아저씨 경우에 젊었을 때는 그냥 바짝 얼굴이 위쪽으로 작죠. 근데 나이 드시면서 아래쪽이 점점 점점 넓어지는 현상이 생기는데, 그게 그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모두 다 사실 나이가 드시면서 조금 더 아래쪽이 넓어지면서 얼굴이 더 커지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원리를 설명드리려고 우리가 양악수술 많이 아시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양악수술을 좀 예로 들려고 하는데, 양악수술이라는 게 이 상악과 하악의 치열과 골격이 맞지 않아서 뜬 공간이 생기고 그것 때문에 얼굴이 조금 커 보이거나 길어 보이는 사람을 치열과 골격을 맞춤으로 해서 빈 공간을 없애고 그렇게 함으로써 얼굴을 좀 짧아 보이면서 작게 보이게 하는 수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공에서 목재를 서로 견고하게 연결하기 위해서 한쪽은 이렇게 튀어나오고 한쪽은 홈을 깊게 파서 포개는 기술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거를 tongue and groove, tongue in groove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것이 이렇게 딱 맞게 밀착이 됐을 때 가장 견고하고 또 빈 공간이 없어서 부피적으로도 가장 작은 상태가 되게 됩니다.
제일 압축된 형태가 되는 거죠.
만약에 이 돌출과 함몰이 어긋난 경우에는 이렇게 빈 공간이 생기게 되고 덜그덕덜그덕 하면서 부피적으로도 조금 더 뜬 공간이 생기면서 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딱 맞춰서 다시 끼면은 이렇게 압축된 형태로 되게 되는데, 양악수술의 원리가 결국 이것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상악보다는 하악이 튀어나와 있고 아마 치아는 안 보이지만 치열 자체가 이제 아래쪽이 튀어나온 형태로 되어 있을 텐데, 이것을 치열과 골격을 맞춤으로 해서 얼굴이 이렇게 작아지는 이런 효과를 나타내는 수술이 양악수술입니다. 양악수술은 윤곽수술과는 다르게 뼈 자체를 이렇게 잘라내는 양은 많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골격을 맞춰서 빈 공간을 없애서 얼굴을 작게 만드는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턱뼈와 아래턱뼈가 길이를 잘라낸다기보다는 서로 밀착하게, 그래서 밀착시키는 그런 효과가 큰 거죠. 그래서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이게 꼭 뼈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연부 조직에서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우리 나이가 들면 얼굴이 커집니다. 뭐 살이 쪄서 커질 수도 있지만 노화가 되면서 얼굴이 커지는 가장 큰 이유는 뼈와 연부 조직 사이가 느슨해지면서 얼굴이 커지게 되는 거고, 또 느슨해진 조직이 아래로 이렇게 처지면서 얼굴은 좀 사각의 모양을 띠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연부 조직 자체를 골격에 밀착시켜주는 수술이 우리가 하는 안면거상 수술인 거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동안 성형이라든지 동안 시술이라는 거는 골격이랑 연부 조직 사이의 빈 공간에 뭐를 채워 넣어서 얼굴을 팽팽하게 하는 수술이 일반적인데요. 이게 쉽고 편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많이 수술을 하고 있고, 예를 들면 필러라든지 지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그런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빈 공간에 이물질이라든지 필러 이런 거를 주입하게 되면 얼굴은 좀 팽팽해질지는 몰라도 얼굴이 커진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연부 조직의 무게가 무거워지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처짐이 조금 더 가속화되는 이런 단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생리적으로 자연스럽게 얼굴을 작게 하면서 리프팅 효과까지 나타낼 수 있는 수술을 안면거상 수술이라고 생각하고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안면거상술의 역사는 한 100년 조금 넘는 걸로 되어 있고요. 처음에는 남는 피부를 그냥 리프팅하고 제거하는 그냥 방식으로 수술을 하다가 계속 발전해서 이제 피부 아래쪽에 SMAS층까지 당겨주는 수술로 발전을 해서 요즘은 그것을 표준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홍 원장님도 이 다층 안면 거상술에 대해서 논문을 쓰셨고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긴 절개가 필요하다는 단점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얼굴을 작게 하면서 밀착시키면서 생리적으로 자연스럽게 얼굴을 리프팅하는 방법이 안면 거상술이라고 생각을 하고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난주에 제가 PPT를 만들면서 찍어놓은 사진인데요. 그러니까 얼굴을 밀착시키는 것도 밀착시키는 거지만 이게 안면 거상술을 하면서 잘라낸 여분의 피부와 연부 조직을 제가 시험관에 넣어서 몇 cc인지 확인을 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서 다르지만 남는 피부라든지 연부 조직의 두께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단은 이 환자는 11cc
11cc는
정도 나왔고요. 네, 11cc 정도 나왔고, 이게 어느 정도 양이냐면은 우리가 보통 필러를 맞을 때 뭐 1개, 2개, 3개, 4개 이렇게 맞는다고 하는데 보통 한 개의 기준이 1cc 정도 됩니다. 그래서 얼굴을 리프팅 하면서 얼굴의 크기는 필러 11개가 빠지는 정도로 얼굴이 작아지는 효과를 가지고 온다.
그쵸.
뭐 이런 취지에서 이런 사진을 찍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저기 우리 압구정 700리 순정님이 얼굴 작아지는 수술이라고 하면 왠지 무섭다고 그렇게 그러셨는데, 사실은 그 반대죠. 사실은 그만큼 더 효과적인 거고 더 그냥 단순하게 얼굴이 커지면서 어색하게 되는 것보다 훨씬 더 낫죠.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laughs> 하실 말씀 있어요? 무섭다고 그러시는데.
얼굴 작아지는 수술이요?
얼굴이 작아진다고 해서 그냥 이렇게 깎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laughs> 그러니까 나 아까 저걸 보니까 우리가 필러를 11개를 넣어서 피는 것과 필러 11개만큼의 볼륨을 줄여서 얼굴을 작게 하면서 동안 효과를 얻는 것과 사실은 당연히 얼굴을 작게 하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죠. 자연스럽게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안면거상 수술이 이렇게 좋은 수술인 건 알겠는데 <clears throat> 막상 이게 작은 수술이 아니다 보니까 보통 대부분 병원을 고르거나 수술을 받는데 다들 어려움이 있으신 것 같아서 만약에 제가 나이를 들어서 안면거상을 받게 된다면 어떤 것들을 좀 체크하면서 수술을 받을 수 있을까 하고서 제가 4가지 정도 체크 포인트를 적어왔습니다. 첫 번째는요, 절개 범위입니다. 이게 안면거상 수술은 이제 표준적으로 관자부터 절개가 들어가서 귀 앞쪽 부분 그리고 귀 뒤쪽 부분에서 헤어라인까지 연결되는 이런 절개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절개 부분에 따라 리프팅 효과가 나타나는 부분이 다릅니다. 이 앞쪽 귀 앞쪽 부분이랑 관자 부분은 관자 부분부터 해서 귀 앞쪽 부분 요 절개선은요, 이렇게 45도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보면은 요 중안면 부분과 팔자 중안면 그리고 이렇게 내려보면 하안면까지 리프팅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절개선이고요.
관자.
그리고 여기 귀 뒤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요 절개선은요, 내려보면은 이 목 쪽 부분을 리프팅하는 절개선입니다. 우리가 수술명을 그냥 안면거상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얼굴뿐만 아니라 목까지 같이 리프팅하는 수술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보통 대부분 이렇게 앞쪽 절개는 다 하는데요. 만약에 내가 목도 확실한 리프팅 효과를 갖고 싶다 하면은 귀 뒤까지 절개가 충분히 들어갈 건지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하시고 수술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니다, 나는 이제 목은 괜찮고 얼굴만 리프팅하고 싶다, 그럼 절개선이 여기까지 들어가는지 확인을 하시고 수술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귀 뒤쪽으로 절개선이 충분하지 않으면은 이 목 리프팅의 효과가 충분하지 않다고 보기 때문에 이런 것에 대해서 체크를 하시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즘에 사실 그 최소 절개라고 많이들 이제 얘기를 하고, 절개를 작게 하는 것이 더 좋다, 이렇게 작게 하는 것이 마치 장점처럼 말씀하시는 의사분들도 있는데, 사실 절개선이 작아지면은 그만큼 사실은 효과는 줄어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절개선의 길이에 대해서 사실은 1cm가 남는 거하고 우리가 3cm가 남는 거하고 사실은 그 차이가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이 절개선에 대해서 너무 짧은 게 좋은 거다라는 이런 생각은 조금 어떻게 보면 좀 잘못된 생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다음은 SMAS랑 유지인대인데요. 이게 가장 안면거상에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이고요. SMAS란 무엇이냐 보시면은 이게 얼굴의 조직의 층입니다. 그래서 피부가 제일 바깥쪽에 있고 그 아래 피하 지방이 있고 그 다음에 이 SMAS층이 3번에 있는 건데요. 이 SMAS층에는 이제 표정근, 표정을 나타나게 하는 근육이 이렇게 층으로 돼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피부만 당기는, 아주 옛날에는 피부만 당기는 안면거상을 시행을 했고요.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안에 내용물을 안 당기고 피부만 당기면은 사실은 얼굴 모양도 자연스럽지 않고 효과도 오래가지 않기 때문에 요즘은 무조건 다층으로 SMAS까지 당기는 걸 그냥 표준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근데 다만 이제 사실은 환자 입장에서는 수술 전후 모습만 봤을 때 이 안에서 SMAS를 당겼는지 안 당겼는지 사실 확인할 방법이 없거든요. 어차피 절개선은 똑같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SMAS 층을 정확히 박리를 해서 lifting을 하는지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뭐 환자 케이스에 따라서 SMAS 박리되는 범위는 다를 수 있는데, 또 어떤 분들은 너무 재수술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SMAS층이 깨져 있기 때문에 끝까지 박리가 불가능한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표준은 이 중안면부에서는 앞광대 부분까지, 그리고 아래로 내려올수록 팔자 따라서 입가주름 바로 전까지 SMAS를 박리하는 것이 일단 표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정도를 박리하는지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해보시고 수술을 하시는 게 수술 결과 면에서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상담 오시는 분들은 다 SMAS라는 용어 자체를 다 알고 오시죠. 다 알고 오시고 또 어디까지 박리하느냐 그런 것들도 여쭤보시고 절개선이 어디까지냐 굉장히 많이 알아보고 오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상담하기가 더 예전보다 더 쉬워졌어요. 왜냐하면은 그 자세한 설명을 안 해드려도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SMAS 박리라는 거를 예전에는 굉장히 어떻게 하면 이해시켜 드릴까 막 그랬는데 뭐 요새는 다 알고 오시니까. 네.
그래서 SMAS 박리랑 또 중요한 게 이 얼굴에 이 칸막이가 두 개가 있거든요. 유지인대라고 하는 건데 이게 광대 쪽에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옆볼 쪽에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 이게 얼굴을 이렇게 칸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당기고 싶고 lifting하고 싶은 부분은 이 앞부분을 이렇게 lifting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이 칸막이를 조작하지 않고 끊어주지 않고 lifting을 하면은 여기는 안 당겨지고 옆 얼굴만 당겨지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이거를 끊어주는지 여부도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유지인대 그것도 다 알아요.
네.
다 요새. <laughs> SMAS 유지인대 다 하셔요.
유지인대가,
네.
네, 그래서 유지인대가 이렇게 SMAS 아래쪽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게 박리를 하면서 요거를 끊어주느냐 이것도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사실은 이 유지인대를 끊기가 사실은 테크닉적으로 힘든 게 이게 바로 이 부분에서 안면신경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사실은 한다고 그러고서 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 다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유지인대라는 게 저 여러 레이어들을 이렇게 서로 이렇게 부분 부분마다 묶어놓고 있는 데죠. 그러니까 저걸 풀지 않으면은 그것보다 더 아래쪽의 것은 당겨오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그 유지인대 푸는 게 무엇보다도 사실 중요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질문 들어오는 게 전부 다 뭐 이게 뭐 부작용 뭐 이런 거가 어떤 게 있느냐, 진짜 다들 이걸 걱정하시더라고요. 예, 조금 더 요거 마무리하고 저기 답 드릴게요. 네.
그래서 이렇게 SMAS 박리를 이 표준에 거의 근거해서 하고 있는지, 그리고 유지인대 두 개를 끊어주는지 확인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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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끊어주는 게 중요하고, 세 번 여기 광대 쪽에 있는 광대 쪽에 있는 거 하나, 요 옆볼 쪽에 있는 거, 네, 요거 두 개를 끊어줘야지 요쪽 앞부분이 당겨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두 개? 광대 쪽, 그리고 옆볼 쪽에 있는 네. 네.
그리고 세 번째로 봐야 될 게 또 목 얘기인데요. 이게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수술 이름은 페이스리프트 안면 거상이지만 사실 목 부분도 당기는 수술입니다. 그래서 목이 잘 당겨지는지도 봐야 되는데, 이제 활경근이라고 아래턱부터 해서 목 전체를 감싸고 있는 넓은 근육이 있습니다. 이게 사실 목처짐을 일으키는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인데, 이 역시도 아까 SMAS를 당기고 피부를 당기듯이 이거 역시 뒤쪽에 단단한 근막에 고정을 하는지, 그걸 고정하지 않고 그냥 피부만 당기면 역시 효과 면에서나 유지 기간 면에서나 만족스럽지 못하기 때문에 이 활경근을 고정하는지 이것도 좀 체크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 활경근 이쪽에 그 귀 뒤쪽으로 고정을 하면은 그래서 이 귀 뒤가 이렇게 약간 도톰해지는 거예요.
초반에
현상이 초기에 생기는 거죠. 예.
살짝 도톰해졌다가 시간 지나면은 대부분 좀 줄어듭니다.
예. 예, 예, 예. 처음에 거기 왜 부었냐고 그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 지금 그 빨간 표시된 근육을 뒤쪽으로 하니까 약간 오버랩 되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그런 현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활경근 고정 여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목 앞쪽에 이렇게 세로주름 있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 세로주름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목 같은 경우에는 사실 뒤에서 당겨도 앞부분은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목 아래 추가적으로 절개를 넣어서 이렇게 묶어주는 추가의 수술이 필요할 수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활경근을 앞 뒤로 잘 묶어주는지 이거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지인대가 하나 더 나왔는데요. 유지인대 두 개를 말씀드렸고, 우리 입 아래쪽 이쪽에 우리 마리오네트 주름이라고 하죠. 이 이제 입 아래쪽 이쪽에 단단하게 인대가 또 하나 있는데, 이거를 기준으로 바깥쪽이 처지면서 우리가 마리오네트 주름이 생기는 건데, 그걸 피기 위해서는 이 턱 유지인대 이거 역시도 잘 끊어줘야 된다. 요거까지 좀 체크를 하시고 수술에 들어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까지 턱과 인대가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세 개를 좀 다 끊어주는지 확인을 하고 수술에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